강동아트센터에 왔습니다. 와, 불이 막 바뀌네요. 와, 예쁘다. 오, 여기 오늘은 공연이 있어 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예쁘겠네요. 저 뒤에 반짝반짝 불 보이시죠? 아이고, 예쁘다. 예쁘네요, 예쁘네요. 오늘은 28일, 1월 28일 토요일인데요. 이솔로몬님의 첫 단독 콘서트가 있어서 왔습니다. 오늘 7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내일 5시죠. 내일 5시 공연이 있습니다. 여기 너무 예쁘네요, 진짜. 뿅. 예쁘다. 자, 오늘 28일 날 미니 앨범이 음원이 나왔죠? 생일을 타이틀로 해서 나왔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어머, 너무 조명 너무 예쁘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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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 콘서트 좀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괜찮았어요? 네.
너무 좋았어요.
너무 좋았어요, 오늘? 네. 미니 앨범도 나왔잖아요, 오늘.
스토리가 좋았어요.
스토리가 좋았어요?
구성이.
아, 구성이 좋았구나. 내일은 아마 더 좋겠죠?
내일 오세요.
네, 내일도 와야죠.
그거보다 굉장히 노련했어요.
오!
진행을 너무 노련하게.
혼자 다 하셨어요?
예. 더 굉장히 여유도 있고. 자기 그냥 마음껏 발휘하셨어요.
아, 진짜 대단하십니다.
내가 그랬잖아. 2시간 반 정도 할 것 같아. 또 3시간. 3시간 하는데 뭐. 근데 이제 노래를 워낙 혼자서 많이 하니까 힘들겠더라고요.
앨범 나온 노래를 많이 하셨나요?
네, 다 했어요.
오, 와우.
그것뿐만 아니라 뭐 딴 것도 했으니까. 힘들었을 것 같아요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자, 이제 팬분들 다 가셨고요. 여기 조용하죠. 오늘 콘서트 얘기를 좀 들었는데요. 오늘 이솔로몬님이 2시간 반, 2시간 30분 그 넘는 그 시간 동안 굉장히 열창을 해주셨다고, 다들 굉장히 만족하셨다고 하네요. 그리고 내일도 또 공연이 또 5시에 또 있잖아요. 내일 저 또 올 건데요. 내일 뵙고, 그리고 오늘 미니 앨범이 또 나왔잖아요. 생일을 타이틀로 해서 다섯 곡 나왔는데요. 우리 솔로몬님이 작곡에 참여를 하셨다고 하네요. 다 들어봤는데 그 동백이 굉장히 귀에 쏙쏙쏙 들어오고요. 생일은 또 타이틀곡이니까 나름대로 또 의미가 있고 또 상경도 좋고, 다 노래 제목이 두 글자죠. 예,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신 듯 합니다. 자, 오늘 콘서트 첫 콘서트죠. 첫 단독 콘서트 잘 마무리를 하시고 저 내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택시 아저씨가 거기 있어가지고 잘 못 찍었어요. 죄송해요. 내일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봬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숑! <laughs>